지난밤 뉴욕 삼 대 지수는 엇갈린 행보를 이어갔습니다. 주식시장 전반은 특별한 이벤트가 부재한 가운데 이틀 뒤 발표되는 엔비디아의 실적을 기다리며 관망세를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삼 대 지수가 모두 신고가 부근이라는 점, 시장금리가 하락세를 멈추고 조금씩 반등하고 있는 점 등도 인덱스의 상방을 제한했습니다. 미국채 수익률은 투자등급 회사채의 발행이 금주에 몰린 까닭으로 오름세를 연장했습니다. 십 년물은 전일비 이 점 사 비피 오른 사 점 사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 년물은 이 점 사 비피 상승한 사 점 팔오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전일비 영 점 일육 퍼센트 오른 백사 점 육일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. WTI 유가는 이란 대통령의 유고에 따른 불확실성이 부각됐지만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에 그치며 배럴당 칠십구 점 팔 달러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테슬라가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아마존과 메타는 일 퍼센트 미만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 애플과 알파벳은 영 점 오 퍼센트 전후의 오름세를 나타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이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아이티, 커뮤니케이션, 그리고 산업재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고 금융과 경기소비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